야, 3단계 됐다.
아, 축하해요.
3단계 삼성이지요. 마크에 됐다. 휴.
아, 연수야.
어?
지금 이형 무기 25강이야.
아, 야스.
어?
야스.
23강에서 25강까지 5%랑 3%에서
야스.
23강에서 25강까지 장기 5% 봤다고?
23에서 5까지 평균 장기 4퍼?
근데 유산스카야.
<laughs> 야야, 나 귓속말로 그 소리 들었다니까? 24 붙이고 전광판 뜨고 조금 있다가 25 전광판 뜨니까 귓속말이 오는 거야, 모르는 애들한테.
<laughs>
아니 막 사기치지 마라 이러길래 내가 아 근데 저 유산인데요 그러니까 아 어 이러던데. <laughs> 그 빨리 기술로 바꾸세요 이러면서. <laughs> 씨발.
자, 각인 바꾸죠. 근데 저번 주 어떻게 되셨나요?
못했어. 우리 지하.
그 거울까지
지하 트라이인가요?
마지막 트라이 때까지 그런 식으로 갔었으니까. 오야 이 창술 우마이. 아 근데 19강인데 무기가?
압축비 0.52.
근데 형,
와, 악추피도 보고 받아?
야, 근데 못 출발하는 것보다 낫다.
출발해서 고통받는 건 <laughs> 지하 못 가고 지상에서 오트.
8골, 8골, 8골.
8걸
난 이게 가당스러워. 근데 이 정도면은 네.
건너가야 돼요.
특화캐는 그냥 걸어서 못 가나?
걸어서 갈 수 있습니다.
걸 수 있어요. 저
그런가? 드론은? 푸족? 드론? 푸주족? 쫄았어. 가라 드론.
이때 연습 무력 넣어도 되니?
원래 이때도 넣어. 거리 닿으면은 짤짤이라도 넣어주는 게 뭐 살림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꽃 조심.
아,
어? 뭐야 뭐야 뭐야. 배신자다. 으악. 아, 소다리스가 죽었어?
네.
일단 뭐 보는 거니까.
몰랐어?
난 아무데나.
파란색 주변에서 써줘야 돼.
라르트 파업?
응.
아, 라르트 이 새끼 일 안 하네. 라르트 차이.
태초마을이야.
스카우터도 강물을 빨고 다니라 했어.
어, 제발. 어,
어? 정답 원기옥.
내 거에 뭐 내가 맞아 죽는 줄.
강물 안 빨아이. <laughs>
안 되겠다, 이거.
아이씨.
으아, fuck you!
아무도 안 걸렸죠?
한잔해. 응? 왜 죽은 거지? 어?
생겼네.
대기하고 멈추는 게 나을 일단은.
일단에
방금 저거 무력 안 되는 거 보고 스킬 다 없네 이러면서.
램보 팬다. <laughs>
어, 들어왔네. 창술. 믿음의 도약? 지하 못 가고 오트 하겠는데? <laughs>
근데 못 출발하는 것보다 낫다. 출발해서 고통받는 건. <laughs> 지하 못 가고 지상에서 오트.
뭐.
에스더.
그러나
<laughs> 나 그럴 줄 알았다.
내가 안다고 했지.
전에 기억 안 나지?
그때 내가 어떻게 했지?
너 지금 라도 지금 제대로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아유, 그거는
<laughs> 꼬공잡 꼬공잡.
아,
면역이야.
아, 면역이야 이 새끼.
오, 오, 때마.
<laughs> 외마디 비벼.
오, 때마씨.
때마까지밖에 안 들렸어 마이크로. <laughs>
연수 그거 브리핑만 해줘.
아, 격돌. 까랑 하면 되지 않나? 브레이커, 소서리스.
일격 스카우터님.
내가 저 브레이커보다 먼저라니. 스카우터 인벤 봤는데 진짜 불타오르던데. 아니 불탈 것도 없던데 이제.
나 이제 힘 빠져서 누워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아, 안박안하고 똥 빼고 앞으로 헤드로 가면 돼요.
안 박아.
아, 아예 헤드로.
잠깐만.
오, 죽는다, 죽는다.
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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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
도화가를 살려.
서폿은 중요해.
라르트 암수 던지고 아래 들어가시고요.
네.
줄까지만 밀면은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어?
연수 있었으면 됐다.
지가 죽여놓고서.
연수 있어서.
<laughs>
리얼로 누가 죽여놓고선
수폭 잘 던졌어야지. <laughs>
수폭 너한테 세네 개 날라갔어 이놈아.
내가 맨 처음 던졌어 이놈아.
안박아니요.
아, 이거 헤드로 들어가면 된다는 걸 몰랐네. 이런 좋은 걸 왜 안 알려줬어?
알려드려. 이거.
아, 뭘 알려줘 너.
형.
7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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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시.
나 컨트롤 X 할 건데?
어, 뭐야.
게이지가 안 보여서.
아, 그렇네 그렇네. <laughs>
맞고.
와, 70줄 남았는데? 아, 실수했다.
어?
아, 미안.
아이고.
아.
아, 어차피 다 왔구나.
아, 진짜. 에?
아, 잠깐만.
What?
빨리 해야지. 건너야 돼요.
어, 아가 죽었는데?
어, 잠깐만. 재시작. 이거는 하트.
껴서 죽었나 본데? 어, What the fuck?
어, 잠깐만. 아, 브레이크야.
야, 이러면 되게 안 좋지 않아요?
건너갈, 잠깐만, 못 건너가는데? 세 밖에 없다.
네.
아래로 해, 아래로. 넘어가야 돼.
아니, 스펙 써야 돼.
없네. 아!
아.
<laughs>
와. 길이 없어.
야, 우리 다 같은 편이다. 곤란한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 나오나?
내가 치고 싶었어, 순간.
지하 몇 번 갔냐? 두 번 갔나?
두 번 간 것 같은데.
한 시간에서 두 번? 니 무야호.
이 뭐야.
아이고, 오케이. 여기 무슨 파티야? 근데?
여기 지하트다이 공대장 숙련 파티입니다.
우리 깐부들도 숙련 2명 있는데.
이름은 권왕인데 수라네.
재밌네요.
낭만 포기했나?
<laughs> 근데 이해된다. 나도 유산으로 닉네임 넣었어도 기술 갔을 듯.
<laughs> 소서지스 시너지도 피징이야?
<laughs> 아, 난 공증.
나도 공증인데. 진짜 개맛없다.
<laughs> 공증 비증이야. 개판이네 진짜.
이격 지원하겠습니다.
나 이렇게 해야 되니?
내가 일격할게.
2파 플러스 서포트 화수.
와?
그냥 화수 들라고 임마.
그래.
네.
1파티만 암수 든다는 거 보면 그만큼 자신 있는 거 아닐까?
브레이커도 악추피 풀인데?
그래요?
무기도 와 25강에. 오, 어?
근데 악추피가 5.28?
야 잠깐만, 이 파티 조금
좋다 좋다.
이거 왜 암수 1파티만 든다고 하는지 알 수 있을지도? 이래서 에키드나부터 스펙을 꼼꼼하게 보는 건가?
딜이 지금까지랑 다르게 빠른데?
그럼 내가 스펙이 안 좋았으면 너네들도 죄송합니다 이랬을라나 애들이?
근데 그랬을 수도 있어요.
아, 진군 맛있겠다. 야미! <laughs> 그러니까 여기 스펙이 다 너무 좋아서.
미안?
아, 나이스.
네. 아니 이거 트라이 파티가 아닌데? 어떻게 원트만에 여기까지 와?
와, 거울 진짜 오래간만이다.
5, 5, 5. 정산 3, 밥삼자리.
예히.
에키드나 쪽 보면 안 돼요.
형, 위치가 형 10시잖아요.
그래서 화수 써놨지요.
수선님?
어?
아니,
소소님 암수 드셔야겠죠? 아, 암수라도 화수?
수선님 화수 드셔야겠죠?
아, 저, 그,
뭐 변명하지 마요. 가자. 꼬치 먹었어.
다시 대가의 안심 스테이크 먹었어.
<laughs> 진짜 깨야 돼.
이번엔 깨야 돼.
2시다.
아니, 저격 연달아 두 번 밑으로 가야 돼.
갈 곳이 하나밖에 없는데?
와, 여기 완전, 완전 갇히는 각이네.
슉.
그러니까 좀 이렇게 막 안에 이렇게 꽉 맞는 그런 걸 좋아하는 스타일인가? <laughs> 왜 자꾸 입구 하나 있는 대로.
좀 하드하네.
어 뭐야, 아 뭐야, 아 배신자가 있구나. 어?
오!
블레가 기절시켰.
아
블랙. <laughs>
진짜 어 하니까. <laughs>
무릎 꿇어.
1번.
해주세요.
7번.
아이 아이 씨.
뭐야?
어? 어? 와 씨.
우리 파티 욕 먹겠다.
레전드네.
어, 됐어요.
와 위에 벌써 됐어?
네.
개빠른데? 격돌 반도 안 했는데 오는 거 좀 야무진데?
풀정산 때 화수 제가 먼저 던질게요. 아닌가?
어디로 던질 건데요?
그 몰리는 쪽으로 던지래.
아, 오케이.
어, 아이씨.
먹고 들어갑니다.
터진다.
<laughs> 빠르다. 아, 아까보다 많이 못 간 것 같은데?
몇 줄인가요?
지금 22줄이야.
까비.
아까보단 좀 느려요.
왠 줄 아세요?
너가 두 개를 못 맞춰서.
정답입니다.
메두사.
진군 저거 안 들어오나? <laughs> 아이씨. 피해가, 어?
아, 안 돼! 아, 정상 게이지 못 봐버렸네.
정신아.
화수.
어 뭐야?
블래스터 좀 봐줘요.
야 제발.
아무도 블래스터를 안 봐줘.
와이씨.
잡기 무력해야 돼요.
네.
5, 5, N, N. 어,
5억 나왔어. 와, 때맛이 5억이었어.
뭐?
해맛이 5억.
진짜 기상 너프 좀.
기상이?
이상?
때맛이 5억 나왔대. 리얼 키키.
카운터예요.
오!
아, 수고하셨어요.
와 깼다! 고생하셨습니다. 야호! 4일? 5일 걸렸나? 이거 얼마에 먹는 건데? 와우. 5,000원? 런. <laughs> 아 무게 못 넣나 지금? 얼마나 부족하지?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같이 해주셔서.
너무 고생했어요.
조심히 가세요.
다들 잘 자요.
와우 sweet하네. 다음 주까지 버텨서 무기 상제를 먼저 하는 게 낫겠지?
근데 형 무기상자가 진짜 돈 많이 들어요.
무기상제요?
저번 주에 깼으면은 오늘 무기 상제 누를 수 있었겠다.
형 그때 어쩔 수 없었잖아.
아 그니까.